장 십칠 절부터 구 장 십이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팔 장 십칠 절부터 구 장 십이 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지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친구들에게 부탁하여 대화하라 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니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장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하는 곳과 그들의 공복과 술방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하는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 목과 보석을 가져옵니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우리 구 장 일 절 말씀 구 장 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사람이 솔로몬을 방문하게 됩니다. 솔로몬을 방문한 사람은 우리가 방금 읽은 일 절에 보면 스바 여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명성을 익히 들어왔던 터라 그 소문이 사실인지 직접 확인해 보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예루살렘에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당시에 무역으로 부강했던 그 나라의 여왕답게 그녀는 큰 선물과 함께 많은 시종을 거느리고 솔로몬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스바 여왕이 질문을 던지자 이 절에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라고 합니다. 솔로몬이 스바 여왕이 질문한 모든 것들에 답변을 했다고 말씀합니다. 구체적으로 여왕이 어떤 질문을 했는지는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시대의 현인이 아니면 풀기 어려운 수수께끼였는지, 삶과 죽음에 관한 심오한 질문이었는지, 어진 왕의 길에 관한 질문이었는지 우리는, 우리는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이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지혜롭게 그것을 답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스바 여왕은 소문이 사실이었을 뿐만 아니라 오 절에 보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육 절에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의 명성 그 이상인 것을 인정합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큰 지혜와 더불어 그가 이룩한 부와 명성에 숨이 멎을 정도로 압도되어 탐복하기에 이릅니다. 스바 여왕의 두 눈과 귀로 확인한 솔로몬의 지혜와 부와 명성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선물입니다. 역대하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지혜와 지식을 주고 그가 구하지 않은 부와 재물과 영광도 줄 것이라고 먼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주목해야 할 대상은 솔로몬의 위대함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스바 여왕도 솔로몬을 칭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솔로몬을 있게 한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배합니다. 팔 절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방금 읽은 스바 여왕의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고백은 솔로몬이 성전 봉헌 기도를 드릴 때 구했던 내용의 응답입니다. 앞서 우리는 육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서 솔로몬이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했습니다. 크리스토, 크리스토퍼 라이트라는 구약학자는 이 기도를 두고 놀라운 개방성과 긍휼과 비전이 담겨있는 선교사적 기도라고 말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대로 이방 사람 스바 여왕이 자기 발로 예루살렘을 방문하여 솔로몬을 만나고 결국에는 솔로몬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 사건은 솔로몬의 기도가 응답된 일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성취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는 약속을 주셨고 그것이 솔로몬 왕국을 통해 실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망가진 세상과 인간을 구원하고 회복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기독교 역사를 포함한 인류 역사 가운데 최초의 선교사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선교를 이루어 가시는데 그때 자기 백성을 중요한 통로로 삼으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목하여 부르시고 그들에게 땅을 주시고 그 위에 부강한 나라를 세우도록 복을 주시는 일을, 일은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에 주시는 특수한 은혜입니다. 특수한 은혜를 주신 이유는 홀로 부와 명예를 누리고 그것에 취하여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만민을 향해 보편적 은혜를 흘려보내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부르심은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의 복을 이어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사회에 흘려보낼 때 하나님의 은혜가 특수성에서 보편성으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하는 삶은 특수성에서 보편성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향성에 어울리는 개방성과 긍휼과 비전을 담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와 기도는 이웃을 대하는 자세에, 마음의 방향에, 솔로몬의 기도에 담긴 개방성과 긍휼과 비전을 점점 더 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특수성에서 보편성으로 확장될 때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에 요청되는 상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부르심의 윤리를 성실히 행하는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도 스바 여왕이, 여왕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시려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다고 고백합니다. 솔로몬 왕국의 선교가 단순히 힘과 부와 명예를 통해 이루어진 것으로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주신 복을 힘삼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성실하게 실천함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우리도 동일한 부르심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성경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살아내시기를 훈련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지금 날마다 성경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문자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목인 믿음, 소망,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부르심에 충실하여 일상의 삶을 사는 자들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우리의 삶을 통해 흘러가길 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부르심을 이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땅에 편만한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것처럼 이 땅에 수많은 불신자들이 우리 새날교회 성도들에게 찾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지금 우리는 성경 통독으로 날마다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눈으로 읽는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셔서 말씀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번 주일부터 Encounter School을 시작합니다. Encounter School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특별히 오늘 저녁에 Encounter를 준비하는 사역자들과 중보기도자들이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데, 하나님, 우리의 사역자들이 합심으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돌파와 은혜가 쏟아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모든 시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